우리의 삶을 보고 세상은 가끔 고개를 갸웃거릴 때가 있죠. 하지만 바로 그 안에 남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기쁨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그 기쁨이 어디서 오는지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남들 다 편한 길을 갈 때 굳이 다른 방향으로 걸어가는 우리를 보면서 던지는 그 질문. 아니, 왜 그렇게 힘들게 사세요? 바로 이 익숙한 물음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사실 이런 질문은요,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릴 때마다 사람들은 늘 기존의 잣대로 새로운 것을 이해하려고 했으니까요.
그때 당시에는 경건하다는 사람들은 다 정해진 규칙대로 금식을 했어요. 그게 믿음의 당연한 증거처럼 여겨졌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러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 세상 사람들 눈에는 얼마나 이상하게 보였겠어요?
자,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믿음도 종종 이런 비교의 저울 위에 놓일 때가 많죠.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하는데 나는 이걸 해야 하나? 저 규칙을 잘 따르고 있나? 끊임없이 우리를 비교하게 만드는 질문들 말이에요.
그런데요, 예수님의 대답은 이 모든 질문의 판을 그냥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무엇을 했냐 안 했냐를 따지는 대신에 지금이 도대체 어떤 시간인지를 보게 만드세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인생에서 가장 기쁜 결혼식 날이에요. 신랑이 바로 내 옆에 있는데 거기서 슬퍼하면서 밥을 굶는 하객이 있을까요? 예수님은 지금이 바로 그 신랑과 함께하는 잔칫날이라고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금식을 하냐 마냐가 아니었던 거죠. 지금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는가? 바로 이 질문으로 관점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입니다.
이게 바로 신앙의 기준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왼쪽처럼 형식이나 습관, 어떤 행위에 초점을 맞추는 것에서 오른쪽의 임재, 관계, 기쁨 중심으로 완전히 이동하는 거죠. 중요한 건 뭘 하는가가 아니라 그분과 함께 있음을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느냐, 이거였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 곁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슬퍼하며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의 함께하심, 그 임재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시간이라는 정말 엄청난 선언이죠. 그렇다면 금식은 이제 아무 의미가 없는 걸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금식에 완전히 새로운 의미를 주세요. 그건 바로 기다림의 언어라는 겁니다. 잔치는 영원하지 않죠. 신랑이 잠시 우리 곁을 떠나 있는 시간이 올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기쁨의 때가 있다면 간절한 그리움과 기다림의 때도 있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때 금식은 전혀 다른 의미를 갖게 됩니다.
정해진 날에 의무적으로 하는 어떤 규칙이 아니라 다시 오실 신랑을 애타게 기다리면서 우리의 마음을 모으는 가장 간절한 표현, 바로 기다림의 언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다림은 그냥 텅 빈 슬픔이 아니에요. 정말 놀랍게도 두 가지 감정이 함께 존재합니다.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애타는 갈망, 그리고 동시에 그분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에서 오는 아주 깊고 충만한 기쁨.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거죠.
예수님은 이 새로운 시대의 원리를 아주 강력한 비유 하나로 설명해 주십니다. 이 비유를 들어보면 우리가 왜 세상과는 다른 방식으로 살 수밖에 없는지 정말 분명하게 알게 돼요.
모든 새로운 생명, 또 새로운 시대, 새로운 기쁨은 말이죠.
절대로 낡고 익숙한 틀에 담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존에 알던 방식이나 편안하게 생각했던 그런 신앙의 모양으로는 이 새로운 현실을 온전히 담아낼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새 포도주, 그러니까 이 새로운 생명과 기쁨은 반드시 새 부대를 필요로 합니다. 이건 단순히 겉모습이나 형식을 바꾸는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 자체가 근본적으로 새로워져야 한다는 걸 의미하죠.
자, 그럼 이제 맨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이 모든 이야기가 왜 그렇게 피곤하게 사느냐는 세상의 질문에 대한 답이 될 수 있을까요?
새 포도주가 낡은 부대를 터뜨려 버리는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새로운 삶의 방식은 세상의 논리와 온전히 섞일 수가 없어요. 서로 다른 원리로 움직이니까요.
그래서 세상의 눈으로 보면 우리의 선택들이 참 비효율적이고 고단하고 어쩔 땐 좀 어리석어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저렇게까지 하나 의아하게 생각하는 게 어쩌면 당연한 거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 정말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밖에서 보기엔 분명 힘들어 보이는 바로 그 삶 속에서 우리는 세상이 절대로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경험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단순하고 또 명확합니다. 신랑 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분의 존재 자체가 우리의 모든 고단함을 이기는 힘이고 기쁨이 되는 거죠.
결국 신앙이란 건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 때문에 기뻐하고 세상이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어쩌면 그 이해할 수 없는 기쁨이야말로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하고 분명한 증거가 아닐까요?